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<laughs> 음악 잘 들으셨죠? 예. 그, 저한테 설득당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커스텀 케이블 관련해서 제가 이제 제작해 드리려고 하는데 끝까지 잘 듣고 이렇게 <laughs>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건방지게 이게 얼마다, 어떻게 만든다 이런 얘기를 안 할 것 같고요.
음, 좀 방향을 바꿨습니다. 어, 원하시는 분들이 케이블 구매하셔서 제가 주소 알려드리면은 어, 저희 집으로 바로 보내주시든지 사무실로 보내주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제가 어, 뭐 삼 미터면 삼 미터, 오 미터면 오 미터, 육 미터면 육 미터, 또 패치 케이블도 마찬가지고 그 만들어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그대로 뭐 일반 납이면 납, 또 은납이면 은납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. 그 인건비만 저한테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것도 제가 안정하겠습니다. 고객님이 그 육 미터 케이블 하나에 만 원에 만들어라, 또 오천 원에 만들어라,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제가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요. 또 천 원이라도 뭐 제가 만들어야 될 것 같으면 만들고, 어, 고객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에 따라서 제가 움직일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합당하지 않으면은 제가 할 수가 없겠죠. 예, 모든 건 고객님 의견에 따라서 제가 만들어 드린다는 그 말씀 드리는 거고요. 제가 인건비 얘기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거는 고객님이 다 준비해 주시고 저는 이제 만들기만 할 거니까 뭐 이십만 원짜리를 뭐 오만 원에 만들어서 잘 사용하시든 삼만 원에 만들어서 잘 사용을 하시든 저랑은 상관없으시니까 좋은 연주 많이 부탁드리고 필요하신 만큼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케이블 프로그 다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. 고객님이 직접 구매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울러 관련해서 그 객관적으로 케이블 벌써 한 이십 년 전에 이렇게 참고했던 그런 내용들, 요즘 이제 저작권 때문에 함부로 얘기할 수 없어서 좀 편집을 했고 그렇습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영어랑 친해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스탠다드 그냥 표준 케이블이요. 그 미터당 백이십 picofarad이랍니다. 그래서 그 picofarad은 이제 콘덴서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콘덴서의 그 용량, 크기를 이렇게 이제 저항처럼 몇 옴, 킬로옴 이렇게 말씀하는 거고요. 뭐 picofarad, nanofarad, microfarad, farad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저 숫자가 클수록 이 톤 손실이라고 그러죠. 고음이 많이 이제 깎인다고 그냥 전문 용어 안 쓰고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결국 예를 들면은 오십 picofarad보다는 백이십 picofarad 동일하게 일 미터라면은 이게 훨씬 더 톤 손실, signal loss, 고음이 많이 깎여서 좀 멍청하겠죠. 그 말씀을 바탕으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보통 뭐 표준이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케이블이 그런 정전 용량, capacitance가 미터당 대략 백이십 picofarad입니다. 그래서 이제 good cable, 좋은 케이블이라고 하는 거는 그 요거보다 적은 숫자가 좋으니까요. 미터당 백 picofarad이요. 예. 그 다음에 high quality 기타 케이블은 미터당 오십 picofarad 이하입니다. Below. 그래서 그 약 육 미터를 따졌을 때 이제 표준 기타 케이블이 백이십 picofarad 곱하기 육 하면 되겠죠. 칠백이십 picofarad입니다. High quality 기타 케이블은 꽤 적네요. 삼백 picofarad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나중에도 이제 쭉 재드릴 텐데요. 요거를 그렇게 기타 케이블이 이제 손실이 많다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오십 picofarad 곱하기 육이니까 삼백 picofarad이 되거든요. 절반도 안 되네요. 상당히 적네요. 여기 이제 아래는 그런 signal loss, 톤 손실, 톤 깎임이 있었을 때 어떤 대책이 있냐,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버퍼고요. 참고로 이거는 런칭을 어디에서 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좀 부탁하고요. 좀 그래도 많이 알고 계시다는 케이블을 나름대로 이렇게 좀 조사를 해서 하는 거고요. 모가미 이오이사, 일본에서 만드는 거죠. 그 미터당 백삼십 picofarad이요. 벨덴 구칠칠팔 백사십팔 picofarad이요. 모가미 이삼일구 백오십사, 백오십오인가요? 네. 까나레 지에스 식스육, 지에스 식스요. 백육십 picofarad이요. 요 일본에서 만든 거고요. 프리도톤 백육십 picofarad, 벨덴 팔사일이 백구십 picofarad. 참고로 제가 오래전에 직수입해서 판매했던, 이제 만들어서 팔았던 케이블을 몇 개 팔지도 못했죠. 뭐. <laughs> 자, 그 존모 클래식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훨씬 적죠? 존모 클래식 칠십팔 picofarad, 스피릿, 존모 스피릿, 그 다음에 제가 클래식, 존모, 존모 클래식, 존모 스피릿, 그 다음에 존모 스피릿 엑스엑스엘 팔십육 picofarad. 어쨌든 이거로만 보셔도 상당히 이 톤 손실이 없다는 거 이제 다 느끼셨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 이제 그 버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버퍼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뭐 트랜지스터, 또 에프이티 이런 뭐 버퍼, true bypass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. 이게 이제 그 티에스 나인 회로 같습니다. 뭐 굳이 따지자면은.
자, 미리 말씀드리는데 요 별 표시는 또 기회가 있으면은 pop noise, popping noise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? 그럴 때 아주 중요한 거라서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놨으니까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버퍼라는 거 뭐 완충장치라고 할 수도 있고 또 signal loss를 어느 정도는 조금 보상해 줄 수 있는 그런 회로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. 요 트랜지스터하고 저항 콘덴서 몇 개만 있으면은 조금만 지식이 있으시면은 직접 제가 코치해 드리면 뭐 그냥 저항, 저항을 바꾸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요런 회로라는 거 한번 생각하시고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아까 그거. 자, 그래서 그냥 육 미터 기준으로 그 일반 이제 표준 기타 케이블이 육 미터가 칠백이십 picofarad이 되는 거지요. 그리고 이제 high quality 고급 기타 케이블이 육 미터에 삼백 picofarad이요. 뭐 계산 빠르신 분들 눈치채셨겠지만은 그 오십 picofarad 이하가 미터당 그렇게 되는 게 없었잖아요. 상당히 존 모어 클래식이 칠십팔 뭐 이렇게 picofarad 됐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수십만 원짜리 기타 케이블도 있고요. 또 여담 삼아 말씀드립니다만 전기가 잘 통하는 거는 금, 이제 소재를 얘기하는데요. 금, 은, 동 그러잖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또 그 경동선, 연동선 뭐 이런 이제 뭐 <laughs> 모르셔도 상관없는데 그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이런 signal loss를 어떻게 예방, 대책을 어떻게 톤 손실이 없게끔 하겠냐는 거를 이제 제가 좀 인용을 하는 거죠. 예. 그래서 좀 어떤 좀 민감한 부분, 브랜드가 들어간 거나 그런 거는 제가 또 삭제를 했고요. 자, 우선 여기 이미 설명드렸듯이 그 금, 은, 골드, 실버 뭐 이렇게 해서 오디오 케이블 같은 거 보면은 그런 경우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. 알씨에이 뭐 단자도 금도금 단자, 뭐 말굽 단자 이런 얘기. 그래서 그 정전 용량 capacitance가 아주 적은 low capacitance야. 그런 이제 케이블을 활용하라 하면은 톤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.
또 잘들 아시겠지만 active pickup, passive pickup 아시잖아요. 뭐 경우 꼭 그렇지는 않겠지만 비교를 하자면은 active pickup이 당연히 어떤 신호가 크니까 세니까 당연히 톤 손실 이런 면에서 좀 유리할 수밖에 없죠. 네. Onboard 프리앰프라 해서 그 구 볼트 건전지 등 이렇게 해서 프리앰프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이제 instrument, 악기라든가 이런 경우는 이 상당히 톤 손실이 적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버퍼 회로를 보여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펙터 페달 자체가 약간 slightly boost the signal, 신호를 약간 키우, 크게 해줄, boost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많이 좀 톤 손실이 적겠죠. 예. 제가 정신없어서 두 번이나 했네요. 하나는 아래 거 삭제해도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, 그렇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또 원하시면 제가 뭐 좀 제가 참고로 직수입했던 존머 케이블은 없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플러그를 Amphenol 플러그를 Amphenol 플러그는 조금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다른 건 없으니까 어느 케이블이 좋은지 뭐 대충 생각나는 거는 지금도 국내에서 이제 존머 케이블, 까나레, 뭐 벨덴 다 구할 수 있거든요. 그 필요한 양만 또 원하시면 제가 판매처를 링크를 시켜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잘 판단하셔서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그렇게 부탁을 저한테 하면은 잘 만들어 드릴 거고요. 참고로 그 악기에서 이펙터로 가고 또 이펙터에서 그 앰프로 가잖아요. 이제 그랬을 경우 특히 이펙터에서 앰프로 가는 경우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으면은 너무 긴 케이블 쓰시면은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그 일단 육 미터 이상 더 길어지게 되면은 좀 대책을 세우셔야지 노이즈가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쩔 수 없는 경우는 있으시겠지만 그냥 육, 칠 미터 정도가 기본적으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너무 길다고 좋은 건 아니고, 그리고 그냥 방에서 사용하실 경우는 그 이펙터 앰프로 들어가는 경우는 일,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면은 될 것 같고요. 이펙터에서 기타까지는 이 점 오, 이 점 오, 이 미터에서 한 삼 미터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 참고하셔서 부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